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My brain is good, very smart, so I remember everything. Oh my god. 어, 배고프다. 며칠 전에 내가 뭐 먹었는지 알아? 그 씨푸드 뷔페를 갔는데 어, 일 인당 사만 오천 원인가 하는 그런 약간 고급 뷔페야. 씨푸드 뷔페. 아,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내가 뭘 먹었더라? 아, 맞다. 피자 먹었지. 피자. 피자. 어. 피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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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를 먹었지. 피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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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를 먹었지. 피자. 피자. I ate pizza. I ate pizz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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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liciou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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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은 뭐 먹을까 둘러봤지. 어, 스테이크다. 내가 좋아하는 스테이크다. 스테이크도 스테이크도 한 입 먹었어. 어, 맛있었어. 그리고 이것은 간장게장. 밥 한 입 먹고 간장게장 한 입. 자, 오, 맛있다. 밥 한 입 먹고. 어. 다음은 양념게장. 어, 매운 양념게장. 어, 밥 한 입 먹고. 어, 이것은 명란젓이야. 명란젓. 명란젓. 어, 맛있어. 어, 명란젓. 다음은 아, 역시 씨푸드 뷔페니까 해산물 종류가 많았어. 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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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. 한우 소고기 초밥을 먹었지. 초밥, 초밥, 초밥. 한우 소고기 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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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새우 초밥, 생새우 초밥, 생새우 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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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을 먹었지. 초밥, 초밥, 초밥을 먹었지. 초밥, 스시, 스시, 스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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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를 먹었다. 왜를 먹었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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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를 먹었다. 왜를 먹었지. 왜, 새우, 새우, 새우. 마지막으로 자두 한 입 먹고. My brain is good, very smart, so I remember everything. Oh my god. 안녕.